안녕하세요. 장성욱쌤입니다. 오늘은 부등식 활용에 대한 문제들을 좀 살펴볼게요. 연속하는 두 짝수가 있다. 작은 수의 4배에서 3을 뺀 것은 큰 수의 3배보다 클 때 이와 같은 수 중에서 가장 작은 두 짝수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네요. 우선은 우리가 궁금한 건 짝수이므로 작은 짝수를 x라고 두면 큰 짝수는 x 플러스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보면 작은 수의 4배에서 3을 뺐다라고 되어 있죠. 그렇다는 건 작은 수 x에다가 4를 곱한 다음에 3을 뺀다는 거니까 이와 같은 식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큰 수의 3배라고 했으니까 큰 수 x 플러스 2에다 3을 곱한 3 x 플러스 2가 되겠고요. 즉 작은 수의 4배에다 3을 뺀 것은 큰 수의 3배보다 크다라고 했으므로 어디가 크다? 그렇죠. 4x 마이너스 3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식을 정리해보면요. 4x 빼기 3은 3x 플러스 6이 되고요. 식을 정리하여 x는 9보다 크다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X는 짝수이므로 x는 10, 12, 14 등등등이 될 수 있겠죠. 다음은 알아서 계산하여 결과를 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 장미와 튤립을 합하여 10송이를 사려고 한다. 장미는 한 송이에 2,000원이고요. 튤립은 한 송이에 1,500원일 때 모두 합하여 18,000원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한답니다. 이때 장미는 최대 몇 송이까지 살 수 있는지 구하여라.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장미요. 장미의 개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은 문자 x를 장미의 개수를 x, 그리고 튤립의 개수를 10 빼기 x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장미는 한 송이에 2,000원, 튤립은 한 송이에 1,500원이기 때문에 즉 장미의 가격은 2,000 곱하기 x1, 튤립의 가격은 1,500 곱하기 10-x1이 되겠네요. 그래서 합계는요, 두 개의 가격을 합한 이 결과가 될 것이고 그것이 18,000원 이하라고 하였으니 이와 같은 식이 성립되게 됩니다. 다음 문제. 윗변의 길이가 9cm, 높이가 6cm인 사다리꼴의 넓이가 6제곱cm 이상일 때 이 사다리꼴의 아랫변의 길이가 몇 cm 이상이어야 하는가 라는 문제네요. 우리가 궁금한 건 사다리꼴의 아랫변의 길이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아랫변의 길이를 x라고 문자로 둘 계획입니다. 우선 문제를 보면 사다리꼴이 있는데 윗변의 길이가 9cm 그리고 높이가 6cm라고 하네요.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아랫변의 길이를 선생님은 문자 xcm로 두었습니다. 사다리꼴의 넓이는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므로 사다리꼴의 넓이는 9 더하기 x에다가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네요. 근데 문제에서 넓이가 뭐라고 되어 있죠? 60제곱센티미터 이상이라고 되어 있으므로 60 이상이라고 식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